안녕하세요. Auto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의 또 다른 혁신적인 모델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심형 SUV 기준을 새롭게 정의한 코나는 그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현대차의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해주는 파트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의 놀라운 변화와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코나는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미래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전면부의 LED 라이트 바는 얇고 길게 뻗어 있어 마치 전기차의 느낌을 주며 중앙의 현대 엠블럼은 더 간결하고 모던하게 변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강인한 근육감을 살리면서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유려한 곡선을 가지고 있어 도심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 역시 독창적입니다. 가로로 이어진 리어 램프는 미래적인 느낌을 극대화하며 새로운 차원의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그야말로 또 다른 세상입니다. 이천이십육 코나는 넓고 스마트한 공간 구성으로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자랑합니다. 대시보드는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 정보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감정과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이 변해 감성적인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를 사용한 시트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이 열 공간도 넉넉하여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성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효율성을 극대화한 하이브리드 모델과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는 전기 모델이 준비되어 있죠. 전기 모델의 경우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고속 충전 시스템으로 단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부드러운 가속감과 뛰어난 연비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전 기술 또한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패키지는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모니터링, 그리고 자율주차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언제 어디서나 보다 안전하고 여유로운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오티에이 시스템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무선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코나는 기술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현대는 이 모델을 통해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이동의 개념을 혁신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과 스마트홈 연동 기능까지 탑재되어 차량이 일상 속의 지능형 동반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개인 맞춤형 설정 기능을 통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여 온도, 음악, 시트 위치까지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과 기술뿐 아니라 지속 가능성에서도 중요한 발전을 이뤘습니다. 인테리어 소재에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친환경 가죽을 사용해 환경 보호에 앞장서고 있으며 생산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는 현대차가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미래의 지속 가능한 이동 문화를 선도하는 브랜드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오늘 Auto garage에서는 미래형 SUV 새로운 기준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를 만나봤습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이 하나로 어우러진 이 차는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혁신적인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